교육시설 안전인증 자체평가서 작성 방법 중 시설안전, 소방설비의 설치 및 성능 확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체평가서 시설안전에서 소방설비의 설치 및 성능 확보에 대한 항목입니다. 연결송수구 주변을 소화활동에 지장 없도록 관리하고 있나요? 연결송수구 주변을 소화활동에 지장 없도록 관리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항목입니다. 연결송수구 주변을 소화활동에 지장 없도록 관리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항목입니다. 사례 1과 같이 연결송수구 주변 관리가 잘 되고 있다면 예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연결송수구 주변을 소화활동에 지장 없도록 관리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항목입니다. 이와 같은 확인 절차를 통해 자체평가서 해당 란에 예 또는 아니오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옥내 소화전의 소화전 표시와 사용 요령을 기재하고 소화활동에 지장 없도록 관리하고 있나요? 옥내 소화전의 소화전 표시와 사용 요령을 기재하고 소화활동에 지장 없도록 관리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항목입니다. 옥내 소화전의 소화전 표시와 사용 요령이 기재되어 있고 주변 관리 상태가 양호한 사례입니다. 사례 1과 같이 옥내 소화전이 관리되고 있다면 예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이와 같은 확인 절차를 통해 자체평가서 해당 란에 예 또는 아니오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소화기를 공간별 특성에 적합하게 설치하였으며 상태가 적절한가요? 공간별 특성에 적합한 소화기의 설치 및 상태를 확인하는 항목입니다. 주방의 특성과 맞는 K급 소화기, 자동확산 소화기가 설치된 사례입니다. 사례 1, 사례 2와 같이 공간의 특성에 적합한 소화기 설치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이와 같은 확인 절차를 통해 각 공간에 공간 특성에 적합한 소화기가 설치되어 있는 비율을 개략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소화펌프 기동 상태를 점검하였으며 기록을 보관하고 있나요? 소화펌프 기동 상태를 점검하고 기록을 보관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항목입니다. 소화펌프가 정상적으로 기동되고 있고 점검 기록을 보관하고 있다면 예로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소방설비의 설치 및 성능 확보 자체평가서 작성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